한국의 외환보유액 숫자만 보면 세계 8에서 9위권. 겉으론 넉넉해 보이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진짜 안전성은 따로 있다고 말합니다. 첫째, 구성의 문제. 한국 외환보유액의 80% 이상이 미국 국채달러 예치 자산 중심. 달러 강세 땐 괜찮지만 미국 금리 정책에 완전히 종속됩니다. 둘째, 유동성 리스크. 장부상 외환보유액과 실제로 바로 쓸 수 있는 외환은 다릅니다. 특히 파생상품이나 장기채 비중이 높으면 갑자기 꺼내 쓰기 힘든 돈이 되는 거죠. 셋째, 단일 수출 구조의 취약성. 반도체 수출이 흔들리면 한국의 달러 유입 자체가 줄어들어 외환보유액이 버티는 힘도 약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외국인 자금의 민감성. 한국 금융시장은 외국인 비중이 높아 심리 하나로도 단기간에 대규모 달러 이탈이 가능합니다. 숫자는 크지만 구조는 취약할 수 있다. 지금 우리가 봐야 할 건 총량이 아니라 체력입니다.